안녕하세요, Seoul-Aje입니다. 자, 여기는 충무로입니다. 충무로 사거리, 그 유명한 충무로 사거리. 옛날에는 여기가 영화의 메카였죠. 필름 영화 시절 1980년대 뭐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많이 변했죠. 저기가 이제 유명한 명보사거리, 명보극장입니다. 명보극장. 옛날에 명보극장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우 신호 바뀌었다. <laughs> 명보극장이었는데 지금 신영균님 예술문화재단이라든지 뭐 이런 사무실들이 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아마 연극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충무로입니다. 충무로 명보 사거리. 자, 저거 이제 저런 조형물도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명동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청계천, 이쪽으로 가면은 동국대. 우린 이쪽으로 갈 겁니다. 을지로 쪽 세운상가 쪽으로 가다가 좀 오래된 맛집이 하나 있어요. 많이 오래됐습니다. 뭐 을지로나 충무로나 다 기본이 3, 40년이에요. 기본이. 그렇지 뭐. 그게 바로 강북입니다. <laughs> 자, 그럼 이따 보죠. 뿅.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이는 인쇄소 공장들. 여기가 바로 충무로를 지나서 이제 을지로로 가는 방향이죠. 좀만 더 가면 세운상가가 나옵니다. 이렇게 좀만 더 가면 호텔 PJ, 옛날에 풍전 호텔이었죠. 호텔 PJ 앞이라는 그러한 도로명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 근처입니다. 지금 눈에 보이시는 곳 별미집이라고 써있죠. 바로 여기를 갈 겁니다. 별미집, 닭곰탕이랑 그리고 해산물 그걸로도 유명해요. 우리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리 맞네? 아, 자리 없네?
감사합니다.
자, 이게 바로 닭곰탕입니다.
이 닭곰탕 같은 경우에는 한국식 패스트푸드라고도 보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 근처에서 이 식당에 단골로 이용하시는 손님들이 문을 열면서 들어오시면서 딱 한마디 하십니다. 탕 하나요? 탕 두 개요? 탕 세 개요? 혹은 여름날엔 콩국수가 인기인데 콩국수 하나요? 뭐 이런 식으로 주문을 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나와요. 왜냐면 닭곰탕 같은 경우에는 계속 끓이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나옵니다. 콩국수는 면을 삶아야 되니까 조금 걸리긴 하지만 일단 저 양념들을 다 집어넣고 드시면요, 정말 좋습니다. 특히 마늘 집어넣고 드시면은 원래 마늘이랑 닭이랑 궁합이 좋아요. 음식 궁합이. 몸 건강이 확 좋아지는 걸 느껴져요. 저 한 그릇 겨우 8,000원밖에 안 하지만 보약입니다. 보약. 자, 우리 그럼 이야기 나온 김에 충무로 인쇄소 골목까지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역사적인 배경. 여기가 이제 충무로 인쇄소 골목이라고도 불리고 혹은 을지로 인쇄소 골목이라고도 불리지만 이제 주로 원래 여기가 충무로와 더 가깝기 때문에 충무로 인쇄소 골목이라고도 더 불립니다. 자, 그런데 이 충무로 인쇄소 골목은 우리나라의 영화와 함께 그 역사를 같이 해요. 충무로가 우리나라 영화의 메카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영화가 발달을 하면서 포스터라든지 대본이라든지 각종 인쇄가 필요한 그 모든 시스템들을 충무로 인쇄소에서 제공을 합니다. 즉 서로 융합해서 발달을 한 거죠. 그런데 1970년대에 을지로 쪽으로 이 인쇄소들이 또 다 옮겨가요. 왜냐면 을지로 쪽엔 뭐가 있었냐? 6.25 전쟁 후에 피난민분들이 그쪽으로 내려오셔가지고 을지로 쪽에다 한지 공장들, 한지 장사하시는 분들, 영업하시는 분들 차려요. 그래서 충무로 쪽 인쇄소 영업하시는 분들도 다 같이 어울려서 인쇄소를 을지로에 차렸다가, 그런데 또 을지로가 재개발이 돼요. 1980년대 중반에. 그래서 다시 또, 야, 또 옮기자! 그래가지고 충무로로 또 인쇄소들이 옮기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지금 현재의 충무로 인쇄소 골목이 된 거예요. 그런 역사적 배경이 다 있어요. 재밌는 역사죠. 독특한 역사고, 우리나라 현대 산업과 더불어 영화 산업과 더불어 같이 발달이 된 장소가 바로 저 충무로 인쇄소 골목 혹은 <laughs> 을지로 인쇄소 골목입니다. 자, 우리 스몰 토크. 진짜 잘 먹었다. 아, 너무 고마워. 너무 너무 잘 먹어. 오, 나이스 캐치. <laughs>
영수증 드릴까요?
아, 예, 괜찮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아, 잘 먹었다. 아, 해물을 먹었어야 되는데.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예술이에요, 저기. 뭐, 그냥. 뭐, 두말할 나위 없고.
점심시간 때는 계속 로테이션이 그냥 바쁘게 돌아갑니다. 그 합석은 기본이고요. 그런데 이제 점심시간 이후에는 한두 시쯤 지나면은 이제 그때는 좀 조용합니다. 싹 다 빠져요, 손님이. 그럼 이제 그때 천천히 드시면 돼요. 저도 이제 와우, 저는 점심시간에 먹은 건 처음이에요. 근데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 계속 밀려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친절하시고 맛도 있고, 저 가격에 몸보신 한다고 생각하면은 정말 개꿀. <laughs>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가 PJ예요, PJ. 풍전호텔. 풍전호텔 PJ. PJ에서는 저거랍니다. 그 뭐야, 포장마차 뭐야 그거 저기요. 풍전 포차 패키지라고. 아, 그걸 가야 되는데. 어? 아, 가자 좀. <laughs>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뿅.